오늘도 어김없이 청소를 하는 노스베어 씨. 그녀는 스스로 환경 지키기를 좋아하는 북극곰입니다. 평소에 청소를 좋아하는 노스베어 씨는 사소한 절약들을 실천하는데, 우리 노스베어 씨 청소하느라 더워졌나 봅니다. 어? 이런, 치약을 다 썼나 보군요. 노스베어 씨의 집에는 분리수거함이 항상 함께하는가 봅니다. 다 쓴 치약은 플라스틱으로 분리수거를 하는 노스베어 씨. 널브러진 종이 쓰레기도 한 번에 모아서 버립니다. 이번엔 스티로폼을 버리려나 본데요. 야무지게 배송지도 제거하는군요. 이 아이스박스는 깨끗한가 봅니다. 테이프까지 꼼꼼하게 제거하는 노스베어 씨. 참 야무지군요.
이거는 이물질이 묻었으니까 박스테이프랑 같이 일반으로 버려야지.
어제 먹고 남은 라면 용기까지 정말 기특합니다. 분리수거를 마친 노스베어 씨. 드디어 막바지가 보이는 듯합니다. 하하, 정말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갑자기 열이 올라 아픔을 호소하는 노스베어 씨. 과연 노스베어 씨가 갑자기 아픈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잘못된 분리수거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증가했기 때문. 이로 인해 집안에 열이 발생하여 아프게 된 것입니다. 다 쓴 치약은 안까지 세척하지 않는 이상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는데요. 또한 코팅된 종이 역시 일반 쓰레기입니다. 그러므로 다 같은 종이어도 재활용 가능 여부는 다르다는 점. 마지막으로 스티로폼 역시 깨끗한 것만 재활용 가능합니다.
제대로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분리수거 방법. 과연 올바른 방법이 맞을까요? 작은 생활습관부터 시작하는 지구지키기 함께 해봅시다. 이 캠페인은 경성대학교 미디어 콘텐츠학과와 한국동서발전이 함께합니다.